내 건가 봐.
맞아요.
아유, 화사하네.
완전 또 다르죠, 느낌이.
근데 이 손등이랑 진짜 비슷하게 나와요.
이게 사람마다 발색이 다르잖아요. 피부톤도 다르고 입술 색도 다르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세 개만 덜어드리는 게 발색을 먼저 본 다음에 바꿀 수도 있고 그대로 갈 수도 있고 그래요.
못 발라봤던 색이야.
난 은근히 있어.
쿨톤이라고 생각했을 때 오빠는 되게 먼 거라고 생각했어.
난 은근히 이 순간은 제가 그냥 취향에 맞게 바르면 되죠.
아니, 대박.
왜요?
그냥 입술색 같아요. 뭐 안 바른 것 같아.
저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냥 입술색 같아.
봐봐. 어, 그러네?
그죠? 해도 되겠다. 얘가 살짝 차갑게 조금 푸른 거지 그렇다고 얘가 컬러 자체가 푸른 컬러는 아니에요.
MLBB인가?
맞아요, 맞아요.
그거 같은데?
네.
그게 있어요. 유튜브를 안 보거든요.
아.
이게 입술보다 조금 더 이쁜 색깔의 립스틱을 얘기한대.
어. 나중에 되면 알지. 입술이 막 빨개져가지고 화장.
맞아요.
지우니까 이런 색깔이야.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되게 분위기 있어요. 좀 추울 때 좀 분위기 있게 쓰고 싶은.
코트 입을 때 입고.
네, 맞아요. 생각보다 흰기 섞인 걸 발라줘도 엄청 자연스러워.
이거는
똑같은 거 같아.
다 비슷비슷하죠?
봐봐.
계속 다 똑같지?
봐봐. 응. 이게 좀
여기다가 뭔가 약간 빵모자 쓰고 트렌치코트 입고 딱 뭔가 그래야 될 것 같아.
가영이 좋아하잖아.
그리고 이렇게 보는 거랑 여기 이렇게 좀 밝게 해서 보는 거랑 좀 느낌 달라요.
예쁜데?
근데 좀 얘는 어떤 느낌으로 쓰시면 좋냐면 집 앞에 약간 급하게 나가야 되는데 아니 아니야.
좀 시간 지나니까 또 괜찮네. 너무 꾸몄는데요?
너무 반짝반짝거리는데?
얘가 아니. 요거 휴지로 한번 닦으시고 그 다음에 이거 발라볼게요. 약간 인간 복숭아시네요. 복숭아 컬러 같은 게 되게 예쁘다.
그렇지? 차이가 나 보여?
그러게, 언니 확실히 여기보다 일로 갈수록 괜찮았던 거잖아, 그치?
응, 맞아. 톤이 맞는 것 같아.
잠깐만요. 진짜 많아.
진짜
손 좀 닦으시고요.
지금 다른 거 말이야.
다영님 죄송한데
네.
다른 거 발라.
<laughs> 하나 더 있거든요?
뭐 있어요?
오!
어, 예쁘다. 이게 더 찰떡이야. 너가 좋아하는 컬러야.
너무 예쁜데 지금?
그지?
<laughs>
진짜 예쁘다, 그치?
더 어.
이게 진짜 이렇게 보는 거랑 바르는 거랑 너무 달라.
그니까 되게 다크하다 생각했는데.
얘는 뭐냐면요. 저희가 개발 중인 컬러예요.
아, 못 사요? 아, 못 사요?
컬러예요. 네. <laughs>
<laughs> 그럼 발라주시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저희가 중인 거고, 그러니까 지금
너무 예쁜데? 언제쯤 예정이에요? 지금 너무 예쁘잖아.
9월쯤 예상하고 있어요. 예쁘다.
못 사도 돼.
그래서 얘가 지금
색깔 여기서 바뀌면 안 돼요, 선생님.
아, 그래요?
<laughs> 색깔 여기서 일반으로도 뭐 섞지 마세요.
보람님이 쓰시기에 조금 차가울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엄청 화사해, 화사해. 그치?
그렇게 어둡진 않다.
요거는 조금 더 코랄 느낌, 살구 코랄, 이쪽은 좀 더. 그리고 얘는 살짝 빨이시잖아요. 오히려 약간 가발스러운 느낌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네.
헤어는 너무 밝게 유지 안 하는 게 좋고.
더 톤다운된 게
그래서 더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같은 핑크여도 흰기 섞인 거, 회기 섞인 거. 요게 훨씬 더 안정감 있고 완전 예쁘죠.
이런 것도 좋다.
약간 그 호박네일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되게 잘 어울리실 거예요.
호박네일 해야겠다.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오래 기다려서 받았는데 이거 남들이 입은 거 봤을 때 너무 작겠다 이랬는데 그 사람 몸에 맞게 잘 늘어나는 것 같아요. 저한테도 뭔가 슬림하게 잘 맞는 핏? 그래서 남들이 보면 나한테 좀 작겠는데 하지만 또 막상 입으시면 딱 저 같은 핏 나올 것 같은 그런 재질이에요. 이렇게 뭔가 쫙쫙 잘 늘어나는 핑바 입고 더현대 나들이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뭔가 좀 사람을 기분 좋게 해주시는 그런 에너지가 있나 봐요. 그러니까 그 아주머니가 계속 같이 가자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입으니까 더 괜찮은 것 같은데? 도와드릴까요?
엄청 왕따시만한 후토마키, 연어, 광어 사시미, 부산에서 사온 2만원대 맛있다는 와인하고 이게 진짜 맛있어요. 화목맛 감자칩.
하나만 줘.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겠어, 후라이?
오늘 딱 잘 됐어.
진짜 맛있어요. 감자칩 화목맛.
진짜 맛있어. 술안주, 술안주.
Smashing.
너는 참이슬? 아무거나 상관없어.
후레쉬랑 케라나
뭐라고? MZ세대?
어, MZ세대 소맥.
뭐야, 뭐 어떻게 했어 방금?
이거 맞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어.
뭐 하는 거야?
이렇게 한 다음에
뭘 또, 뭐 또 쓸데없는 짓 해.
이게 MZ세대 소맥. 진짜 10주. 어수선해 막. 나름 맞췄어.
가져가? 가면 끝이야? 뭐 몇 번을 하는 거야, 소맥하는데.
야, 그러면 아 잠깐만. 먹을 때마다 계속 그 지랄을 해야 되는 거야.
아, 목마르다. 짠하다. 짠.
몇 번 보고 아 얘네 나중에
그만 난 가슴에.
만이다 이런 거.
와, 진짜 대학생 때나 먹었던 건데.
와.
진짜로.
짠!
셋 다 잘 살리요.
오빠 잘 살아요.
뭐야?
이거 부산에서 사온 거. 맛을 보고. 맛있군.
맛있다 이거. 이름이 뭐야?
프리타타.
프리파파?
프리타타.
프리차타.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오랜만에 동그리백 들고 서울시티 티셔츠 귀엽죠? 요거랑 생지 데님 이렇게 입고 나가보려고요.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너무 예뻐.
이것도 있네. 여기도.
그 half and half 페페로니 하나하고요.
네.
포테이토 반반. 네. 그리고 사이드는 콘샐러드하고 불닭 프라이즈요.
샐러드랑, 네.
체리에 라임 이렇게 주세요.
체리 라임.
네.
이렇게
진짜 그늘에 앉아있기 딱 좋은 날씨야. 그치? 햇볕만 없으면 완전 좋다.
주문하신 음료수 먼저 놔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포크랑 나이프랑 접시는 이쪽 상자에서 꺼내서
아, 네. 아, 시원하다, 물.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맛이다. 상큼한 거.
어.
그치? 맛있어.
포테이토 피자에는 할라피뇨 마요 찍어서 드시면 되세요.
맛있겠다. 네. 아, 포테이토가 보임. 그 기다란 게 아니야.
아, 기네.
그치?
채 썰었네?
잘 시켰다. 그림이 맞아. 아. 우후. 불닭 프라이즈 너무 궁금해. 한번 먹어보게.
아까 뭘 찍어 먹으라 그랬지, 이걸?
이거 포테이토.
태.
맛있다. 이렇게 맛있어. 길게 있는 것보다 이렇게 했으니까 더 맛있다.
아, 그래?
다 감자 같잖아. 그치? 이것도 먹어봐.
맛있다, 페페로니.
배부르다고?
맛있다고, 페페로니.
응.
유튜브 하라고 추천을 해줘갖고 시작하게 됐는데 한번 선물해주려고 했었거든요. 자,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음.
짠.
제가 나중에 꼭 공헌하겠습니다. 네, 동생님.
<laughs>
어떻게 이걸 바로 구하냐, 진짜. 아, 이거 내가 찾을 수도 없고, 진짜. 아.
진짜 운이 좋았어.
어머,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시할 거야.
어, 포장 너무 예쁘다, 근데.
아, 이거 너무 갖고 싶었던 건데 진짜 구하기 너무 힘든데. 운이 좋은 사람은 또 바로 구한다니까. 아,
관심 없어.
이거
이거는 이렇게 뭔가.
관심 없는 게 너무 웃겨.
딱 찾던 거네.
근데 내가 진짜 딱 찾던 거야, 정말.
어, 와.
어.
어머, 어머, 어머.
어, 이쁘다.
어머, 너무 예쁘다.
아, 이쁘긴 하네.
이쁘다.
오, 언니 옷에 지금 딱이다.
음.
뭐 이렇게 카드가 되게 많다.
이거 이제 내장칩으로 바뀌었어. 이게 새 가방이란 증거야.
아, 맞아.
아,
근데 이거를 꼭 해야 된다. 안 그러면 여기가 되게 닳는데, 여기가 닳는데.
아, 그래?
근데 다행히 이거 캐비어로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캐비어라서 진짜 오래될 것 같아.
캐비어가 이뻐. 웅장하고 캐비어.
너무 예뻐.
엄청 고급스러워 보여.
이 끈이랑 너무 예뻐. 끈이랑 너무 예뻐. 끈이랑 너무 예뻐.
여기다 <laughs> 여기다 흘리면
내가 희생했다. 아, 이거
샤넬 대신.
그거지, 그거지.
<laughs> 내가.
지금 깜짝 놀랐잖아, 진짜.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물티슈 좀 가져올게요.
자, 이제 구찌는 잠깐만.
샤넬 대신에 형부 희생. 오, 딱이네. 야, 완전 딱이다. 이렇게 하니까.
이거 셔츠는 안 사도 되겠는데? 가무니까 딱인데?
그러니까 완전 딱이네. <laughs>
진짜 고급스럽네.
아, 코인으로 대박 나서 공헌하겠습니다. 좀 기다리면은 공헌할게요.
5천만 원 혹시 가져왔어요. 이거 좀 닦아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네.
너무 젖었다.
아,
뭔가? 나 이런 거 좋아해.
뭔가 그 하얀 거 맞지?
어, 맞아. 하얀 점박이.
음.
그거.
가.
가세요.
아.
빠잉. 샤, 안녕. 빠이빠잉.
포장을 되게 신경 쓴 듯 신경 안 쓴 듯 이렇게 해주셨더라고요. 짠! 저는 긴팔을 샀어요. 이게 긴팔인데 진짜 엄청 얇은 여름용 소재여가지고 한여름까지는 아니겠지만 여름에 쇼츠랑도 입을 수 있고 색깔이 어두워서 가을 겨울 넘어가서도 이너로 입을 수 있어가지고 활용도가 되게 높을 것 같은 거예요. 입어봤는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너무 예쁘다. 마침 제가 갖고 있지 않은 스타일. 굽 있는 것도 심플하고 이 밑창이 진짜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요즘 액세서리 문의가 진짜 많아가지고 오랜만에 한번 찍어봤어요. 일단 요 팔찌. 요거는 사실 인스타에서는 문의가 많이 없거든요. 왜냐면 인스타에서는 이렇게 딱 하트가 잘 안 나오고 약간 요런 식으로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인스타에서는 문의가 거의 없는데 유튜브 영상에서는 이거 문의가 너무 많아요. 뭐 이렇게 할 때마다 하트 이게 딸랑거리는 게 이렇게 살짝씩 조금씩 나오니까 이거는 한남동 B&D 매장에서 샀는데 그때 제가 샀을 때 제가 새 상품을 꺼내달라고 하니까 이게 마지막 상품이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거기가 전문 주얼리 샵인데 그런 주얼리 샵들은 안에서 계속 작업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상품이라고는 하셨지만 아마 또 만들고 만들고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오프라인 방문해서 문의해보시거나 인스타 계정으로 문의를 해보시면 어떨까. 꼈다 뺐다 하기가 너무 편하고 딸랑딸랑 거리는 게 은은하고 또 여름에 굉장히 시원한 느낌도 주고. 그리고 요즘 반지는 요 코코크러쉬를 산 뒤로 코코크러쉬만 엄청 착용하고 있어요. 덕분에 샹달링이 요즘 좀 찬밥 신세가 됐습니다. 실버 제품이 여름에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퍼스널 컬러 받았을 때도 액세서리까지는 막 크게 막 의미를 두지 말고 그냥 실버든 골드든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착용을 하는 게 좋다고 구애받지 말라 이런 말씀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의 모든 실버들이 지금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진짜 매일같이 착용해서 매일같이 문의가 있는 제품. 요 넘버링 귀걸이인데 제가 넘버링 팝업 행사 같은 거 갔을 때 몇 번 여쭤봤거든요. 이거 너무 잘 끼고 있다 했더니 사장님이 본인이 필요해서 만든 통실버다. 근데 이게 진짜 통실버가 은근 흔치 않아요. 실버 링귀걸이는 많지만 이렇게 뭔가 통으로 돼가지고 완벽한 도넛 느낌이 나는 거를 인터넷에서 찾으려면 쉽지가 않은데 이 통실버의 좋은 점, 절대 변색이 안 됩니다. 매일 그냥 뭐 매일 끼고 있는 수준이야, 매일.
이렇게 통 실버만의 그 느낌이 있어요. 그냥 링귀걸이로는 절대 안 나온다는 거. 그리고 그 다음에 무늬 진짜 많은 거, 이거 포틀 제품인데 포틀이 진짜 좋은 게 이 보석? 원석 부분을 자기가 원하는 걸로 30가지 되는 것 같아요. 그거를 고를 수가 있는데 이 제품의 정확한 이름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거는 C 블랙. 완전 블랙보다 뭔가 조금 더 이렇게 햇빛에 보면 약간 조금 더 투명함이 돋보이는? 투명함이 살짝, 지금 나온다, 나온다. 이렇게 투명함이 햇빛에서는 살짝 있는 C 블랙이에요. 요거 제가 부산에서 요거랑 진주 목걸이랑 같이 레이어드 했을 때 요거 문의가 진짜 많으셨어요. 이렇게 레이어드 느낌 너무 예쁘죠? 요거는 지난번에 예전에 소개했던 빈티지 헐리우드 제품, 데일리로 하기 좋은 진주 목걸이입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진주 느낌이 나는 목걸이를 하나 더 샀어요. 이거 진짜 파르테즈에서 이번 VLOG에 아마 같이 나갈 것 같은데 이렇게 데이지가 같이 있어가지고 너무 귀엽잖아요. 이거는 진짜 딱 보자마자 내 거다. 그리고 이거는 수영복 같은 거 물놀이 했을 때 착용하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이것도 레이어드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요 넘버링의 비즈 목걸이인데 이렇게 두 개 같이 레이어드 하니까 너무 예쁘죠? 이것도 그때 파르테즈에서 가지고 올 때 마지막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파르테즈에서도 매일매일 만드신대요. 그러니까 그렇게 좀 전문 주얼리 샵에서는 제가 마지막 상품을 갖고 왔어도 그냥 계속 만드실 수 있나 봐요. 한번 문의를 적극적으로 해보세요. 이렇게 레이어드. 오늘은 목걸이 지분이 되게 많네요. 이것도 한여름에 sleeveless에 하면 너무 예쁜 포틀의 목걸이에요. 근데 요거는 제가 옥색이어가지고 잘못 코디하면 한복 느낌이 막 날 때가 있거든요. 한복 옷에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요거는 원색 옷이랑 코디할 때는 잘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좀 굉장히 심플한 옷에 잘 코디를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거 추천하고 싶어요. 이거는 이제 빈티지 샵에서 파는 샤넬 목걸이인데 일단 이제 빈티지 샵 제품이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게 좋은 게 이렇게 앞으로 해도 또 뒤로 해도 모양이 똑같아요. 그래서 뒤집어지는 거를 신경 안 써도 돼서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은근 자주 해요. 이게 은근 이 로고가 이게 허세가 아니고 뭔가 그냥 막 티셔츠에 이 크기나 이 색깔이 그냥 아무 티셔츠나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진짜 은근 이번 반팔티 입을 때 진짜 착용 많이 하게 된 제품이에요. 요것도 추천합니다. 그리고 요거 이거는 그냥 이렇게 체인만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약간 힙한 분위기를 낼 때 되게 좋아요. 과하지 않은 체인. 이것도 무늬가 진짜 많은데 제가 한 번도 못 알려드렸어요. 왜냐면 어디서 구입했는지를 모르겠어. 제가 일단 이거 인스타로 한번 수배를 해봐서 알려드릴 수 있으면 진짜 알려드리고 싶네요. 여기 아무리 살펴봐도 안 써있더라고요. 진짜 그렇게 딱 가벼운 실버 체인 느낌이라 이거 진짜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 아주 최근 제품으로만 소개를 해봤어요. 여기까지.